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의 정선옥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여호와의 영광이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역대하 5장입니다. 역대하 5장 14절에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역대하 5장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서 가장 엄숙하고 장엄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셔온 언약궤를 솔로몬이 새로 지은 성전 안으로 옮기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족장들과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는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어서 옮겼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올라가는 길에 솔로몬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언약궤는 지성소 안 그룹의 날개 아래에 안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지성소를 나올 때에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가 일제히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때 인간의 눈에 마치 구름과 같은 모양으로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덧붙여 설명하기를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라고 역대기 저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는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피조물이 하나님께 최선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은 그 찬양에 임마누엘로 응답하시는 장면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였을 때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린 후에도 바로 여호와의 영광이 백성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이런 장면은 사실 성경 곳곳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광야 성막을 말씀대로 다 지었을 때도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0절에 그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 안에 임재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초의 대제사장인 아론이 광야에서 첫 제사를 드렸을 때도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레위기 9장 24절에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성막을 짓고 진심으로 첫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셨습니다. 장막에 임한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 안에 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환상 속에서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고 스룹바벨 성전이 재건된 모습을 보았을 때 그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있었습니다. 에스겔 43장 5절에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결국 광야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대로 정성껏 성막을 지었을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안에 임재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경배를 담은 첫 제사를 드렸을 때에도 여호와의 영광이 백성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솔로몬이 첫 성전을 지었을 때에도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였고, 솔로몬이 경배의 기도를 드렸을 때에도 여호와의 영광이 백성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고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졌을 때에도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 것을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중에 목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하다는 이 말씀만큼 감동적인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났을 때에는 더 이상 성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고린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전이 성전답기 위해서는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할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성전에 거하시기를 갈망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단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조건만 되면, 만약 우리가 여호와를 내어 쫓아내지 않기만 하면, 어쩌면 우리는 매일매일 솔로몬이 언약궤를 성전 안에 안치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새겨 넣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 성전을 봉헌하고 예배를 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찬양할 때에 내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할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영광이 내 안에 있는 놀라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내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히 임재하여 주신다는 약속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솔로몬의 젊은 날 마음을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